네, 안녕하세요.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어, 두 번째 예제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 음, 자, 어, 키 이벤트. 자, 어, 프로젝트에다가 클래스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키 이벤트 공이. 음, 자, finish. 자, 생겼죠? 어, 늘 했듯이, 네, 긴, 음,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키이벤트 공이라고 이름 짓겠습니다. 제이에프 형태를 띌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key listener를 구현을 합니다. 자, 키 이벤트의 생성자를 만들고요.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이거 자꾸 얘기하면 여러분들 귀찮으시죠? 네. 그 다음에 메인에서 해야 될 일은 어, 네. new 를 실행시키는 것만 하고요. 나머지는 이쪽에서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단 음, 늘 그랬지만 여기다가 음, 자, 요 세 가지를 한번 요, 요거부터 기본적인 것부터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어, 프레임의 프레임의 크기와 제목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 key listener를 추가를 하고요. 추가를 하고 어, 여기서는 글을 우리가 어떤 예제를 만드냐면, 어떤 예제냐면요. 음, 자, 여기서 이런 또 키가 있는데 JLabel을 하나 여기다 달아 가지고 우리가 누르는 키를 이렇게 이렇게 치는 대로 어, 표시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JLabel을 하나 추가를 해야 되는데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하시면 되고요. 어, J 자, 근데 이 추가된 JLabel은 어떻게 하냐면 아래쪽에 아래쪽 어, 아래쪽 key press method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네. 네. 자, JLabel을 하나 추가해 주는데 아래쪽 key press method, method에서도 여기서 여기서 요 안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하나씩 한번. 자, 네. 해보셨어요? 네, 화면 멈추고 잠깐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크기 설정 여러분들이 어, 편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정사각형에 정사각형의 창을 만들 거고요. 어, 제목을 어, 저는 자, 이렇게 만들고 또 그쵸. 어, 프레임 크기와 제목 설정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key listener를 추가하는 거 어떻게 하죠? 한번 해보세요. 네. 그렇죠. add 케이엘 스페이스 하시고 어, 자, 이, 이, 이 클래스 여기다가 key listener를 어, 만들었으니까 걔한테 작동하게 하겠다. 자, 그렇습니다. 그, 자, 여기까지 하면 거의 다 되셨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네요. 자, JLabel을, JLabel을 프레임에 추가합니다. 추가. 하는데, 그럼 일단 JLabel을 만들어야 되겠죠. 추가하려면. 어, 근데 아래쪽에 있는 key press method, 그러니까 요, 요 외에 말입니다. 자, 여기, 여기서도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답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서 선언하면 되지 않고, 어디, 어디, 어디? 네, 위에서, 이 위쪽에서 선언을 해 주어야 합니다. 어, JLabel, 제엘이라는 것을 네, 선언만 하시고, 선언만 하시고, 네, 선언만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네, 선언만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일단은 만들어야 되겠죠? 만들어요. 만들고, 친구의, 음, 자, 여기서 요건 별거 아니고요. 별거 아니고, 자, set 뭐예요? 설정. set 뭐예요? 설정 하고 horizontal 가로, 어, 세로는 vertical입니다. alignment 정렬, 가로 정렬을 설정하겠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음, 우리가 어, 제이엘이기 때문에 제이엘 점 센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제이엘 점 센터 하셔도 되고요. 어, 여기서 뭐 jlabel 점 center 하셔도 됩니다. 결과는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다 만들어졌으니 제이엘을 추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화면에 보이도록 하면 되지요. 그러면 일단 프레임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키보드로 또 작동을 하지 않죠. 그죠? 그걸 하게 하려면 자, 여기 혹은 여기 혹은 이곳에 이곳에 어, 셋 중에 한 군데 기능을 구현하면 되시겠습니다. 어, 세 군데 다 하면 세 번 작동하겠죠. 자, 이번에는 key released, key released에 한번 해볼까요? Key released. 자, 여기다가 제이엘에다가 내용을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이엘 점 setText. 자, 이건 무슨 내용이냐? 어, 제이엘에 있는 내용을, 내용을 세팅을 하겠다. 다음과 같이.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키보드에서 쓰는 내용을 하면, 음, 음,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string 점 value of, 자, 이렇게 value of 하시고 여기서 e 점 get key ch 하시면, 네, 한번 해볼까요? 여기까지 하면 일단 작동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K K K K K K K K K. 네, 한 글자밖에 안 나오죠. 그러면 이전 거랑 별 다를 바가 없어요. 어, 그래서 조금 코드를 바꾸겠습니다. 저는 어, 여러 글자가 아까 나왔잖아요. 여러 글자를 나오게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뭐냐면 제일 점 get get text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를 이렇게 더해줍니다. 그죠? 이거는 이 부분은 새로 새로 입력한 지금 타이핑한 글자.
자, get text는 뭐예요? 그 안에 있는 내용. set text는 어, set, set text는 제일, 그러니까 자, 제이라벨의 set text는 내용을 이렇게 바꿔라. 어? 바꿔라는 것이고, get text는 뭐예요? get text는 그 안에 내용을 어, 가져와라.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내용을 가져오고 플러스해서 지금 내가 타이핑한 글자를 또 추가하라고 하면 연속적으로 글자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연속적으로 글자를 세팅하도 음, 이런 게 패턴이고 이런 게 이제 많은 경험을 쌓을수록 이런 게 이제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죠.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렇게 어, A, B, C 뭐 이렇게 되는데 보시면 어, 이런 게 안 돼요. 숫자도 되는데 엔터 키라든가, 네? 이런 것은 작동하지가 않습니다. 작동하지가 않아요. 컨트롤 키나 Shift 키를 누르면 이렇게 그냥 네모가 떠버려요. 네, 그쵸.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도 한번 제가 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조금 음, 코드를 조금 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나? 네. 어, 요렇게 하지 않고요. 여기다가 이 부분을 내용을 조금 바꿀게요. 자, 앞부분은 똑같고요. 뒷부분인데 string.value of e.get key char 했잖아요. 그죠? 이거는 그냥 문자에 대해서만 작동한다고 했어요. 나머지 문자가 아닌 키보드에 대해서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럼 얘를 한번 바꿔볼게요. 어떻게 바꾸냐면, 어떻게 바꾸냐면, 뭐가 있다고 했어요? e.get key code라는 게 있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작동을 시켜 볼게요. 어떻게 되나? 자, 이렇게 해서 작동을 시켜 보시면, 네네네. 그죠? 숫자로 돌려줍니다. 숫자로. 키에 번호가 매겨져 있어요. 그거를 줍니다. 이거를 문자로 바꾸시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
어, 아까 했죠? 어떻게 했어요? 요렇게 키 이름의 문자를 리턴하려면 e 점 get key text하고 그 안에다가 코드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get key text라는 것으로 감싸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e 점 get key text 하시고 여기서 e 점 get key code 하시면 되죠. 얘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닫는 괄호가 세 개예요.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 보시면 자, 이렇게 되죠. 예. 엔터키 치시면 엔터라고 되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스페이스라고 나오고, 탭, 어, 또 뭐 있죠? 컨트롤 키 누르면 컨트롤, Alt는 Alt, Shift는 Shift. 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아셨죠? 네. 아, 네, 이렇게 오늘은 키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여기까지 작성한 예제, 예제 그 파일을 선생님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